안녕하세요. 말하는 듣는 너. 오늘은 LCK 결승 진출전. <laughs> 저희는 지금 LCK 스프링 결승 진출전에 와 있고요. 오늘 T1과 한화 경기가 있습니다. 저는 T1 팬입니다. 작년 우승한 거 보고 다시 티켓팅을 도전하면서 막 오려고 했는데, 아니 e스포츠 갑자기 팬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티켓팅이 엄청 힘들었는데 그래도 최종 경기장으로 켜지니까 티켓을 두 석 잡아가지고 남편이랑 같이 왔습니다. 사실 남편은 모르고요. <laughs> 그냥 따라오셨고요. 저만 이렇게 열심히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유니폼 새로 사서 왔고요. 집에 유니폼이 두 개나 더 있는데 또 이렇게 열심히 사서 바꿔가지고 새 거 입고 왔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좀 넉넉하게 남아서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은행부터 가시죠. 골드킹은 누구인가? 이거 뭐야 뭐야?
선수 사인을 저렇게 자수로 마킹해 주는 거래.
어, 줄 설까? 우선? 사람이 엄청 많네?
뭐 하고 싶은 거면 선택하세요.
우선 이렇게 보자. 여긴 한화생명 이벤트존. 카스존으로 가보자. 약간 연령대 컷하고 가니까 경쟁률이 낮지 않을까? 아니야? 그게 아니네? <laughs> 네.
아, 나, 나도 꺼내야 되나?
감사합니다. 이분도 신분증을 봐야 될까요?
동안이세요.
어머, 마음에도 없는 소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다가 이제 꾸며봅시다. <laughs> 저희가 지금 한 바퀴 돌아봤는데 다 마감이야. 사람이 너무 많아. 다 마감이야. 지금 할 수 있는 거라고 맥주 사는 거밖에 없어. <laughs> 아유, 정신없다. 살짝 돌아봤는데 저희가 좀 시간이 아니에요. 그래도 일찍 왔어요. <laughs> 근데 사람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많이 와가지고 부스마다 줄도 길고, 그리고 두 시, 세 시 경기인데 두 시부터 입장해가지고 대부분의 부스를 좀 닫으시더라고요. 아무튼 이벤트를 참여하려면은 좀 일찍 와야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그래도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남아서 뭘 좀 먹고 마시고 와보려고 합니다. 엘씨케이는 리그오브레전드 한국 리그입니다. 이 롤 하는 한국 리그. 저는 되게 T1을 되게 오래전부터 좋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강남의 아레나에서 막 보러 다니고 이랬었는데 엄청 e스포츠가 그때보다 훨씬 인기가 많아지고 좀 대중화되면서 많이 같이 물가도 오르고 팬들도 많이 생겨가지고 오늘 사람이 엄청 엄청 많네요. 원래 LCK가 보통 종로에 있는 롤파크에서 경기를 하는데 이런 준결승전, 결승전 같은 것만 큰 경기장에서 해요. 그래서 어, 이럴 때는 선수를 직접 보긴 좀 어렵지만 그래도 뭔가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게 스포츠구나 하는 마음은 느낄 수 있답니다. 오늘 처음 뵈시죠? <laughs> 같이 왔답니다.
네, 오늘 처음 나타났습니다.
같이 왔답니다.
저는 롤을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 집에서 보니까 이게 그냥 아 게임인가 보다 싶은 생각은 있는데 게임을 직접 하는 걸 하지 주로 이렇게 보는 건 잘 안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게 또 묘한 재미가 있어요. 보다 보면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곧 이길 것 같고 막 곧 질 것 같고 이런 재미로 보는 것 같은데, 롤알못이 경기장에서 재밌게 볼 수 있는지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생각보다 빡센 그 네, 생각보다 빡센 보안검사가 있네요.
검사. 아니, 안 보이시죠? 여기 찍혀 있어요. 막 이렇게 무슨 빛, 비치면 여기 뭐가 있는 거예요. 뭐야, 이십일 세기에.
이런
달라졌어, 달라졌어. T1 이겼어요! T1 이겼어! T1 결승 진출! 지금 오늘 삼 대 일로 이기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저는 내일 결승전 티켓도 있기 때문에 내일 다시 찾아뵙죠. 안녕하세요. 말한나 듣는 너 오늘은 혼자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결승전에 왔고요. 오늘은 젠지랑 T1의 경기입니다. 지금 거의 입장하기 이십 분 전? 아, 삼십 분 전? 사람이 엄청 줄 많네요. 아, 원래 찍사가 있는데 혼자 하려니 조금 어색하네요. 남편은 티켓팅에 실패하고 저만 해가지고 저만 왔어요. 그래서 저만 보고 갈 거고 너무 아쉽지만 저 혼자 즐기고 가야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T1 이벤트는 진즉에 종료가 되어서 그래서 지금은 입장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오늘 경기에서 이기면 어, 어, 얘기했던 스프링 시즌의 최고 우승자가 되는 겁니다. 일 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경기가 이제 이번 스프링 시즌의 마무리 경기이고, 그러다 보니 이렇게 규모 있는 경기장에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제까지만 해도 이 결승전에 누가 될지가 될지 안 정해진 거였어요. 젠지라는 상대는 올라와 있고 이제 그 상대편이 누가 되냐, 그게 이제 어제 경기였고, 그래서 한화랑 경기를 해서 T1이 이겼기 때문에 T1이 가, 가고 저도 또 이렇게 와 있답니다. 사실 그래서 누가 올라올지도 모르고 티켓을 산 거거든요. 그래서 어제 졌으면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와야 되지? 무슨 기분으로 와야 되지? 싶었는데 다행히 이겨서 다행입니다. 가볼까? <gasps> 엄티 선수.
의외로 선수들이 그냥 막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그냥 일반 티켓 있는 데서도 선수들을 많이 봐서 약간 엔피씨 깔아놓은 듯한 느낌이에요. 이제 슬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경기장이고 한국에 있는 체조 경기장이었던 이렇게 중앙에 무대가 있고
있는데요. 일단 T1이
엄청 큰 화면으로 다 같이 봅니다.
T1 색깔로 또 경기장이 이렇게 붉게 물들어, 물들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헤드라이트 흔드시면서 응원 뜨겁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그랜드 파이널.
경기 중간인데 화장실 가려고도 줄 엄청 많이 서 있고요. 뭐 사 먹는 줄도 엄청 많이 서 있습니다. 다들 유니폼 같은 거 입고 오시고 남녀 상관없이 성비도 되게 균형 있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외국인도 많습니다. 여기는 뒤에 선수들 나오는 데인가 보네요. 신기하다. 저는 조금 더 직진해서 분석 데스크 있는 데로 가볼게요. 저기가 이제 분석 데스크나 해설 있는 분들이고 보이시는 건 호니 선수네요. 아마 해외 중계 쪽인 것 같아요. 참고로 이쪽에서 인터뷰, 승리 인터뷰 같은 걸 하기 때문에 이 좌석이 좋습니다. 카메라 있는 데라서 시야 방해석일 줄 알았는데 하나도 방해되지 않는 좋은 좌석이네요. 이렇게 치어풀 적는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면 지금은 없는데 원래 여기 치어풀 종이도 있고 적어가실 수 있어요. 네, 즐거운 LCK 관람 직관이었고요. 행복했고 다음 서머 때 만나요. 안녕. 서머 때 봐요.